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히사이시 조의 음악일기.
이분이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
유명한 음악 감독, 영화 음악
바로 나오는군요.
네.
감독님이시죠?
히사이시 조가 누구냐?
네.
이렇게 딱 나옵니다. 하울의 움직이는 성.
음.
<laughs> 그거 있잖아요.
인생의 회전목마.
아, 그렇구나. 다들 그렇게 생각하네.
라라라라라라라.
나 요즘 막 기쿠지로의 여름 뭐 썸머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유명하죠. 아, 뭐더라?
깔아드리고 싶다. 내가 따라 부르면 너무 맹치는 것 같아서.
어, 저는 그 집이 막 둥둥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울에서.
어,
나왔던 그 노래가 너무 안 잊혀져요.
그러니까 소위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지브리 스튜디오 애니메이션의 음악가로 많이 알려져 있죠.
거의, 네.
음.
토토로토.
예, 한국 작품들도 하셨어요. 웰컴 투 동막골.
아,
아,
예, 그리고
진짜.
아, 완전 한국 감성인 줄 알았는데.
태왕사신기 음악도 하셨습니다.
드라마까지, 네.
아.
자, 제가 알고 있던 건 이 정도예요. 근데 그럼 내가 이 책에 기대한 건 무엇이었을까?
아, 어떻게 이 음악을 만들었고, 이런 감성이 어떻게 왔고, 영감을.
그렇지. 그쵸. 이 영화 음악을 만들게 된 배경이라든가 이 애니메이션들과 영화의 서사를 어떻게 음악으로 표현할 것인가 하는 고뇌와 각종 비하인드 스토리
네. 그렇죠.
음.
이런 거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시즌1에 스코어라는 영화 음악 다큐멘터리를 소개한 적도 있잖아요.
음. 네, 영화.
그런 비슷한 걸 기대를 했으나 1도 안 나옵니다.
어,
<laughs>
뭐죠? 갑자기 집어놨다가, 내려놓고
음악 일기인데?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1 정도 나옵니다.
싶어지는데? 음.
<laughs> 1 정도 나오는데 정말 정말 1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럼 뭘로 채워져
그럼 무슨, 네.
그럼 이 책은 뭐냐?
있는 거예요?
이 책 자체가 뭐냐면 히사이시 조의 음악 일기라는 제목이 붙어 있잖아요.
일기인가요?
진짜 일기인가? 그건 아니고 클래식 프리미엄이란 잡지에 2년 동안 히사이시 조가 격주로 연재를 한 거예요.
아, 무슨 주제로요?
아, 엮은 거구나.
보통 우리나라 주간지에도 문화예술 분야 전문가들이 기고하잖아요.
기고를 하죠.
막 칼럼 같은 느낌으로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그런 것처럼 그걸 모아놓은 책인 거야.
음. 아,
그래서 첫 문장부터 이 기대를 배반합니다. 무슨 내용이냐? 최근 클래식 음악을 지휘할 기회가 늘었다. 갑자기? <laughs> 이 사람 영화음악 작곡가 아닌가? 갑자기 지휘?
네, 축하합니다. 네.
그래서 지휘자로서의 얘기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첫 문장부터.
예.
근데 실제로 이 사람은 지휘 활동도 하고 있고 우리가 하는 현대 클래식 있잖아요. 베토벤 뭐 이런 진짜 고전시대 클래식 말고 지금 작곡되고 있는 클래식 그 작곡도 하고 있고 영화음악 작업은 중간중간에 종종 하는 일인 거야.
고전 말고, 음,
아,
여러 가지 일 중에
그렇죠.
그냥,
하나로 참여를 했다는 거군요.
예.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는 자기의 어떤 일상이나 고민이나 경험 이런 걸 담아내는 에세이예요.
에세이, 이 히사이시조 그냥 개인의 어떤
아,
개인의 에세이예요.
에세이를 모아놓은 책이네요.
네. 근데 에세이인데 아주 사적인 내용들을 담은 게 아니라 클래식 연주자로서 작곡가로서 지휘자로서의 경험들,
음,
음.
고민들을 담은 거예요.
우리가 생각한 건 그냥 이
음. 토토로 영화
그치.
히사이시조의, 네, 매일매일 하루 그런 루틴이 그런
뒷이야기.
그렇지.
음악 영화에 집중됐을
어,
어떻게 반영, 그치, 그치, 그치.
것 같은데 그게 아니네요.
맞아. 아니었던 거죠.
그게 전혀 아닌 거야.
응.
거기서도 좀 깼어요.
어,
그래서 사실,
추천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근데 보면은 클래식의 문외한이면 읽기가 쉽지가 않아요.
약간 읽지 말라 그러는 것 같은데?
제가 일단 밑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세계니까.
네.
밑으로 깔아놔야 나중에 올라가니까. <laughs> 근데 근데 저는 클래식을 저도 잘 몰라요. 근데 한 자리에 앉아서 끝까지 읽었습니다.
네.
어?
네.
어, 왜요?
왜 그럴 수 있었냐면은 주로 이 음악계 거장인 거잖아요.
흥미로웠나요?
일본 음악계. 이 사람이 어떤 태도로 음악을 대하는지 그 부분에 좀
음,
음,
집중해서 읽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클래식에 대한 전문적인 내용은 아, 거문고 글씨구나 하고 넘어가면
음, 네. 아, 아, 예, 예, 이러고.
그치. 근데 잘 모름에도 불구하고 딱딱 걸리는 문장들이 있고 그 부분에서 좀 뭔가 느끼는 것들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음악이라는 게 사실 나 혼자 즐기는 게 아니라 그 음악을 듣는 사람이랑 만나고 그러기 위해서 작곡하고 지휘하고 연주하는 거잖아요. 아까 4월은 너의 거짓말 얘기할 때
다 해야죠.
다 알아, 다 알아.
다하라인 거죠. 이 사람은 과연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 그 다하라의 순간에서. 그러니까 음악이 음악이 되는 순간이 언제일까? 막 이런 질문을 하는 거야. 거장이니까 <laughs> 이런 질문을 합니다.
철학적이네요.
근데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어떤 음악을 만들어내는 논리적이고 감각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작곡가의 강한 의지.
음,
이런 걸 내가 만들겠다.
음,
이걸 만들어서 전할 거다. 라는 이 작곡가의 강한 의지가 중요하고 작곡의 시점에서는 작곡가가 연주할 때는 연주한 사람이 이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야.
연주자가. 음,
저기 앉아있는 사람한테 뭘 전하겠다.
어,
음,
라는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거죠. 예를 하나 들면은 월드 드림이라는 곡을 썼다고 해요.
음,
세계의 꿈. 근데 이 곡을 쓸 때 이 사람이 떠올렸던 건 9.11 테러 당시에 그 세계무역센터 빌딩의 모습, 그리고 전쟁에 굶주림이 온 아이들의 모습 이런 거에서 영감을 받아 썼대요. 그래서 평화라는 이런 세계의 꿈, 평화가 세계의 꿈인 거야.
음,
월드 드림.
음, 음,
이 열망을 곡에 담았다고 하는데 이 메시지를 연주자들 앞에 놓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지휘를 막 하고 있는, 자기가 만든 곡으로 지휘를 하고 있는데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아, 이 곡은 사실 이러이러한 심상을 가지고 썼고 그런 의도를 전하고 싶다고 설명을 하고 나니까 연주가 좋아진다.
음,
달라지는 거죠.
그쵸?
그쵸.
왜냐면 마음속에 그게 들어가거든, 사람들은.
음,
그래서 이렇게 이런 메시지가 작곡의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 연주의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 거죠. 교향곡 같은 거 들으면 가사가 없잖아요.
네,
그쵸.
근데 우리가 다 이름이 막 붙어 있잖아요. 운명,
맞아.
음.
영웅, 뭐 사계만 들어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있고.
음.
그러니까 가사, <laughs> 아, 그치.
그러려니 하고 들어요. 그냥 <laughs> 운명인가 보다.
나는 그거를 아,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맞아,
퀴즈처럼 제목 맞추기로.
그래.
맞아.
음,
근데 보통 그렇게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사실 원래 작곡가의 스토리가 다 있는 거지.
음. 메시지가 있는
그쵸.
메시지가 있는 거고.
거죠. 음,
그쵸. 근데 이제 저는 그렇다고 해서 자 공부를 해서 들읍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 보통 음악을 들을 때 흘려 듣거든요. 저도 그냥 흘려 듣는데 내 마음을 붙잡는 곡이 있거나 어떤 가사가 있거나 멜로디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음,
그게
음.
그쵸.
어떤 훅일 때도 있고 그냥 가사의 한 부분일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른 멜로디일 때도 있지만 그게 사실 그 부분에 뭔가 나한테 뭔가 꽂혔으면 거기에 뭔가 작곡가나 가수의 의지가 담겨 있는 거 아닐까?
어,
그게 그 사람의 의지가 나랑 만나는 순간이 그 시점인 것 같다는 생각이
다 왔다! 이런
음.
드는 거야. 나한테 닿는 순간인 거야.
거죠. 어,
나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난 수신자 입장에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읽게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살아있는 작곡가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는데 그 히사이시 조는 지금 현존하는 작곡가인 거잖아요.
음, 음.
거장이잖아요, 거장.
그래서 오케스트라한테 자기 곡에 대한 설명을 실제로 excuse를 하면서 설명을
아,
해줄 수 있는 거죠.
할 수 있는 그게 엄청난 이득인 것 같은 거예요.
행운이네요. 네.
<laughs>
그래서 한번 좀 읽어보고는 싶은데,
그 부분에 대한 그것도 나온다.
아,
왜냐하면 이 사람은 작곡가이자 지휘자이자 피아니 연주자까지 다 하는 사람이잖아요.
예.
네.
근데 전문 지휘자들이 있어.
아,
음,
전문 지휘자들은 악보를 가지고 자기가 해석을 해서 그걸 전달을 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사람들과 자기의 차이. 그러니까 그게 꼭 어느
음,
그치, 그치.
쪽이 맞다가 아니라 어떤 식으로 달라질 수
음,
스타일이
있다라거나 그런 얘기도 있어서 음악의 세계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는 읽어보는 거 추천을 해요. 네,
음.
흥미롭긴 하네요. 음.
추천을 합니다.
책플릭스.